자, LG트윈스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타일러 윌슨 선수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이고요. 미국 출신, 총액 팔십만 달러의 엘지 유니폼을 입게 된 선수입니다.
볼티모어 오리올스의 메이저리그에 데뷔를 했군요.
네. 밀어때린 타구가 오른쪽 파울.
상당히 독특한 데이터인데 참 잘 찾아냈습니다.
잘 맞은 타구, 그러나 유격수가 지키고 있습니다. 장준원이 일 루에 뿌리면서 민병헌을 잡아냈습니다. 오늘 이 번 타순에 배치돼서 경기에 나섰고요. 일 구는 스윙. 그렇습니다.
중에 한 타선입니다.
그렇죠. 바깥쪽으로 공 하나 빼봤습니다. 원 앤 투.
타선이 한결 강화됐습니다.
높게 걷어올린 타구가 센터 쪽으로 멀리 뻗어가는데요. 계속 뻗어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손아섭의 솔로 홈런. 삼 번 타자 전준우와 상대하고 있는 타일러 윌슨입니다. 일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이 구 몸쪽 약간 높았습니다.
병살로 인해서 이닝을 넘겨줬기 때문에 바로 일 실점
가르시아가 잡아서 일 루에 길게 뿌립니다.
배치가 됐습니다.
예. 사 번 타자 친정팀을 상대하게 되는 이병규 선수입니다. 시즌에는 몇 경기 나서지도 못했고요. 타율도 이 할 오 리로 저조했습니다.
고질적인 무릎 부상 때문에 타석에서 제대로 타격을 할 수는 없었. 롯데에서 상당히 쓰임새가 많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밀어때린 타구 유격수 장준원 쪽으로 갑니다. 일 루에 처리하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잡혔습니다. 손아섭의 홈런으로 롯데자이언츠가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 나갑니다. 사직입니다.
조금씩 다르다면 김현수 타자는 힙턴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는 스타일이고 이병규 타자는 좀
이 할 이 푼 팔 리의 타율을 기록했습니다. 변화구 낮은 코스로 들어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는데 사실 지난 시즌 이대호 선수가 복귀하면서 기회가 많지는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중견수 원바운드로 잡지를 못했습니다. 김상호의 안타. 일 구 몸쪽 꽉 차게 들어갑니다.
지, 지난 시즌 초반만에 타격에서 좋은 모습이 없어서 수비만이라도 잘해줘라 했었는데
어우, 이 루에서 세이프예요. 자, 이렇게 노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타석에는 칠 번 타자 한동희 선수입니다. 일 구는 스윙.
줘도 되지 않을까, 기회를 좀 안 줄 것 같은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습니다.
어, 주전 후보 중에 한 명 한동희 선수입니다. 그렇군요.
지켜봐야죠.
예.
<laughs>
떨어지는 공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팔 번 타자 신본기.
일 구는 몸쪽 바짝 붙여봤습니다. 원볼. 이 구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삼 구 타격 왼쪽 삼 루수 아도니스가 직접 베이스 밟고 일 루까지 뿌렸습니다. 신본기의 병살타가 나오면서 단숨에 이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이 끝이 났습니다. 잠시 후에 삼 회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사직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역시 <laughs> 부담 닫습니다.
예, 엄청납니다.
<laughs> 항상과 함께 성적을 기대를 하고 있는데 성적과 함께 팬들도 더 많이 늘어나면서
예, 엄청 바빠졌죠. 떨어지는 볼 참아냈습니다. 계속해서 선수들에게 뭔가를 주문하고 있었거든요. 바깥쪽 삼진으로 물러나고 마는 나원탁 선수입니다. 윌슨 선수도 일 회 손아섭 선수의 홈런으로 실점한 이후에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고 있고, 특히나 앞선 이 회에 병살을 잡아내면서 삼 회 때도 안정적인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에 선두 타자의 안타를 허용
이번 타자 민병헌 선수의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변화구 몸쪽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볼투.
좋아지는지 올 시즌을 참 기대케 합니다.
네. 밀어때린 타구 이 루수 정면입니다. 강승호의 안정적인 수비. 투아웃.
매구 매구 상당히 신중하게 던지면서 실투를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내 공의 힘으로 졌다, 졌나라는 생각을 확인하기 위해서 들어가는데 초구는 변화구로 유인을 해봤습니다.
네. 왼쪽 파울. 삼 구 약간 밀렸는데요. 아도니스 가르시아 일 루에 뿌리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타일러 윌슨 선수가 오늘 경기 처음으로 삼 자 범퇴 이닝을 이끌어냈습니다. 잠시 후에 사 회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사직입니다. 반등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롯데자이언츠의 불펜의 힘이었거든요. 올렸고요.
그렇습니다.
완벽하게 부활에 성공했던 송승준. 높은 공 방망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원 앤 투.
롯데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바깥쪽 살짝 벗어났군요. 투 앤 투. 변화구 스윙. 삼진으로 전준우를 돌려 세웁니다. 사 번 타자 이병규, 일 구는 파울. 이 구 바깥쪽 들어갑.
사실 개, 그 타격감이 바닥권에 있으면서 점점 좋은 타격감을 유지를 하면서 개막을 맞는 것이
어. 오 번 타자 김상호.
일 구 몸쪽 볼입니다.
빠르게 빠-, 그 살짝 살짝 가라앉는 슬라이더, 지금처럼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가는 슬라이더로서 타자의 완급 조절로 아웃카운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김상우 상대로는 볼 두 개를 던졌습니다. 삼 구는 스트라이크, 투 앤 원.
타자가 상대하기에는 상당히 까다로운 공을 요소요소에 던지고 있네요.
예. 다시 비슷한 코스였는데요. 약간 높았다는 판정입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흐뭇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투구 내용이 참 좋아요.
예, 삼루수 가르시아가 한 번 놓쳤다가 다시 잡습니다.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삼진 두 개와 삼루수 땅볼을 묶어서 삼자 범퇴로 사 회 말을 정리하고 있는 타일러 윌슨 선수입니다. 잠시 후에 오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사직입니다. 네, 엘지의 타일러 윌슨은 아직까지 오 회까지 마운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오 회 말 선두타자 육 번 앤디 번즈입니다. 일 구는 스트라이크. 몸쪽 예리하게 꽂아 넣었는데요. 이번엔 볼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왼쪽 땅볼 라인 벗어났습니다. 파울.
일 위를 하고 포스트시즌에 진출하지 못한 팀이 엘지가 유일했었죠.
예, 윌슨은 아직까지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번즈를 삼진으로 돌려세웠고요. 칠 번 타자 한동희 일 구는 원바운드 볼이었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는 어떻게 상대를 할지 몸쪽 공을 대처했지만 파울이었고요.
그런 타구가 상당히 사실 잡기가 어려운데 대시하는 폼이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네네. 예. 네, 굴러가는데요. 라인 안쪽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한동희 선수의 내안타로 기록이 되겠군요.
시도를 했었는데 투수 앞에 빗맞은 내안타를 치면서 첫 안타를 기록했는데 사실 잘 맞은 타구가 아니었거든요.
예. 어. 타석에는 팔 번 타자 신본기. 스윙 스트라이크 투.
타구를 자꾸 외야로 보내려고 하는 듯한 스윙을 하고 있죠.
네. 약간 낮았습니다. 원 앤 투. 원 앤 투의 카운트. 방망이는 부러졌고요. 유격수 쪽 이 루에 그리고 일 루. 신본기 선수는 두 번째 타석에서도 병살타를 때려내고 말았습니다. 단숨에 오 회 말이 정리됐습니다. 육 회로 가겠습니다. 사직입니다.